안녕하세요. 금일 소개하여 드릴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비가 많이 오면 지붕에서 누수가 발생하여 지붕에 설치된 오지기와를 철거하고 청소 작업 후에 방수시트 시공 예정입니다. 오지기와를 철거하고 청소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먼지 이물질이 지붕 바닥면에 남아있으면 방수시트 접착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오지기와를 철거한 지붕에 고무형 방수시트를 설치합니다. 방수시트는 접착력이 뛰어나고 빗물이 쉽게 흡수되지 않는 지붕 방수 전문 자재입니다. 지붕에 부분적으로 방수시트를 설치하고 지붕의 배수로 부분도 방수층에 문제가 있어서 배수로 부분에도 방수시트를 설치하였습니다. 방수시트 시공 후 부분적으로 실리콘 마감 처리를 진행하여 추가 방수층을 만들었습니다. 방수시트 설치 작업이 완료되면 지붕의 용마루 구역에 설치된 기와를 이탈되지 않도록 마감재를 추가로 도포하여 마감합니다. 언제든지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